내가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체험하기 전 나, 과거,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을 체험한 후 나. 여러분에게 인생의 전환점은 언제였습니까? 언제 여러분의 인생이 바뀌었습니까? 언제 여러분이 가진 인생관이 바뀌었습니까? 그 어려움이 여러분 가정에서 이미 시작된 거 아닙니까? 가정에서 시작됐다는 것은 여러분이 태어날 때부터 시작된 거 아닙니까? 하나님 없는 인생에서 시작된 게 아닙니까? 하나님 없다고 큰 소리 치다가 어려움 당하니까 어느 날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저를 비롯해서 여러분이 다 나온 거 아니에요? 인간은 영적 존재라 자신도 모르는 내면의 갈급함이 생긴 거예요. 그걸 가지고 영적 문제라 그래요. 인간은 다 영적 문제를 가지고 있어요. 다메섹에서 자신을 깨달은 겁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도대체 어떤 인간인가? 내가 왜 초대교회 제자들 말이죠, 구속영장을 가지고 저들을 감옥에 집어넣어야 되는가? 자신의 죄를 깨달은 겁니다. 자신의 허망한 인생 종집을 찍었다니. 세계 선교를 위해서 하나님은 이미 예비해 놓은 하나님의 종이었죠. 바울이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망대가 세워지고 그 망대가 세워지는 현장에는 눈에 안 보이는 사단의 망대가 무너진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목표입니다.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 한번 쳐다보세요. 어마어마한 사단의 망대가 다 세워져 있습니다. 이걸 세상 사람들이 압니까? 복음 모르는 사람들이 알겠어요? 눈에 안 보이는 이 악한 사단, 우리가 속고 또 속고 살았잖아요. 여러분, 6가지 그 멸망 스케줄은요, 우리 인간이 실제적인 가진 문제 아닙니까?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우상숭배하는 거 지극히 당연하고, 우상숭배하다 보니까 멘탈에 문제 오는 것은 지극히 올 수밖에 없는 거, 당연 필연 절대라니까요. 육신의 질병 올 수밖에 없잖아요. 이 땅 영원히 삽니까? 100년 살다 가야 되는데 죽잖아요. 내세 문제 어떻게 할 겁니까? 내세 문제로 끝납니까? 우리 자녀들 후대 문제 어떻게 할 겁니까? 가문에 흐르는 저주 어떻게 할 겁니까? 이건 누가 얘기해 줍니까? 학교에서? 여러분 가정 가문에는 어마어마한 흑암 저주의 세력이 이게 지금까지 가정 우리 Remnant 배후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이거든요. 이거 어떻게 합니까? 사단의 망대는 복음 능력 앞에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이 악한 자 사울을 꺾으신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가 망대를 세워놓고 바른 복음운동하면은 흑암 망대도 무너지게 돼 있거든요. 빛의 망대를 세워놓으면 다 무너져요. 여러분 가정에. 그게 진짜 문제냐? 진짜 너 아빠 문제야? 진짜 너 엄마 문제야? 아니야. 아빠 잘못도 아니고 엄마 잘못도 아니야. 원래 인간은 그렇게 살아야 돼. 원래 인간은 그렇게 살아야 돼. 그래서 너 가정에 엄마 아빠에게 문제 오고 가정에 문제 온 거야. 어떻게 되겠냐? 그 문제는 인간의 방법으로 해결할 길이 없다. 어마어마한 사단의 권세에서 빠져나와야 된다. 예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로 오셔서 문제를 끝냈는데 그 답을 가져야 된다. 만 가지 문제의 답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 그걸 네가 어릴 때 진짜 붙잡는다면 너 하나 때문에 너 가정의 문제 해결될 거야. 핍박자 사울 같은 인물이 현장에 있거든요. 답을 줘야 됩니다. 그래서 한 주간 우리의 가장 연약한 것을 자랑할 수 있는 나의 영적 상태가 되면 됩니다. 한 주간 승리하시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